찌개 많으니까 드시고 더
와, 감사합니다. 왠지 이거 밥뚜껑 열었으면 딸기밥이 나올 것 같아. 딸기밥. 짜잔. 거울 좀 봐. 받아줘야지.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오늘 논산 온다 그래서 좀 설렜어요.
네.
어떤 게 제일 설렜어요?
거기 이제 탁한 공기만 계속 맡고 있다가 이제 좀 제가 차에서 내리자마자 폐가 정화되는 느낌이었어요.
조금 후에 꽃들이 반길 거고요. 벌들도 반길 거예요.
벌이 반기면 위험한 거 아니에요?
하우스에 있는 농업에 종사하는 벌들은 사람을 공격하지 않아요.
아, 여기 벌이 진짜 있어요, 실제로?
아, 왜 수정해야 되잖아.
양봉 꿀벌도 있고 나뚜루벌이라고 호박벌도 있고요.
나뚜루 벌이면 아이스크림 아니에요?
그 호박벌 그 엉덩이 뚱뚱한 거요?
네.
아, 그거 엄청 귀여워.
발 안 드실 거면.
아까 몇 끼라 그랬죠?
예?
몇 끼?
첫 끼요.
아, 첫 끼. 아, 근데 귀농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젊은 분들이 하실 수도 있잖아요.
제가 멘티를 내가 맞은 게 25살짜리도 봐줬어요.
오.
그러면은 결혼을 안 하고 귀농을 하시는 젊은 분들은 뭔가 좀 여성분을 만나기 좀 더 어렵다라는 생각이 있을 수 있는데.
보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결혼 안 했다고 그랬잖아.
네네네.
결혼은 자기가 어떤 마음으로 그걸 임하느냐에 따라서 결혼 빨리 할 수도 있고 적극적인 사고를 가지고 하는데 농촌이 어떤 게 있느냐면 모임 같은 걸 많이 해요. 딸기 연구회, 수경재배 연구회, 공선회, 공선회는 공동생산에 공동 판매하는데 그리고 귀농 동기회.
질문을 하나 해도 될까요? 혹시 자녀분이 계신가요?
네, 우리 넷이에요. 큰아들은 프랑스에서 레스토랑을 해. 그러니까 이쪽에는 아무 관심이 없어.
아, 셰프님이신 거예요?
예, 예. 지가 직접 해.
이 음식도 그럼 아드님이 다 해주신 거예요?
아니, 그건 아니고. 걔는 여기서 저기 꼬르뚱블루 나와가지고 거기서 그냥 네, 거기서 꼬르뚱블루.
꼬르똥 브루트요?
꼬르뚱 블루?
지금 지어내신 것 같아요.
서울 분들 아니세요?
맞아요.
아, 저희는 잘 몰라가지고.
프랑스 세계적인 저 요리 학교가 꼬르뚱블루.
아, 진짜.
수준은 별거 아니네.
그렇죠. 근데 저희가 일부러 이제 선생님 한 번 더 설명해 주시면 좋으니까.
이제 작은 아들이 앞으로 이제 데리고 가서 일 시킬 지금 대상으로 지금 신중하게 고려를 하고 있어요. 걔는 38 먹었는데 브라질에 살아.
축구 선수예요? 삼바 댄서.
며느리가 거기서 의사를 해. 그러니까 올지 안 올지 몰라. 손녀가 3살인데 제 엄마가 나가니까 지가 애를 보는 거야.
육아하는구나.
진짜 내 꿈인데.
베이비시터가 꿈이에요.
네, 진짜 꿈이에요.
오늘부로 딸기랑 결혼한다 그래가지고 주례 좀 봐주세요, 결혼하게 되면.
오시면 내가 공짜로 다 해줄 거야.
아,
만약에 여기 딸기가 네, 아니 <laughs> 여기 딸기가 아, 가만히 있다가 이제 첫 아, 중요한 일은 언제 하나요?
질문이에요? 아, 질문할 거예요? 중요한 질문이에요?
그 질문 하려고 하셨죠?
<laughs> 네.
10분만 있다 이제 일합시다.
네네네.
네.
하시죠.
와, 소리가 확실히 작아지네.
딸기가 장난 아니다.
아, 근데 진짜 길다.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작업을 하실 것은 이 꽃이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죠.
네.
여기서 제일 큰 거 세 개만 남기고 다 따주는 거예요. 예.
아, 그럼 이게 경쟁을 하게 되면은 이제 서로를 잡아먹어서 이게 자라지 못하는 느낌인 거.
아, 그 이제 그 표현 적절치 않고, 예.
아, 예.
크기에서 영양분을 서로 큰 게 많이 뺏어가죠.
네.
예, 그래서 예, 크기가 안 커져.
아.
그러니까 이거 세 개만 남겨놓고 나머지 놔두면 세 개가 커지는 거예요.
그럼 사장님, 제가 지금 여기서 한다고 하면 지금 이거 이렇게 세 개를 떼면 될까요?
예. 항상 뗄 때 이렇게 세 개를 놔두고 나머지 이렇게 떼버리면 돼요.
네.
이렇게 하나 빠지는데 이건 잘못된 거고.
아, 네.
자, 이렇게 보세요.
지금 큰 거 떼셨어요.
예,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아, 이해했습니다.
예. 요걸 기준으로 해보세요. 여기는 굉장히 많이 매달려 있는데 어떤 걸 딸 것인지.
네, 그럼 제가 여기에서 저는 이거, 이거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하나, 둘, 세 개인데 이것은 약간 기형적인 형태지요.
육안으로 볼 때는 잘 자라고 있는 듯한 느낌인데.
아, 안경 쓰셔야 될 거예요. 자, 이거 보세요.
네, 네.
이게 멀쩡하지. 예.
아, 네. 그럼 문규가 이쪽 밑으로 넘어가서 여기를 할래? 내가 이쪽으로 쭉 갈게. 사장님이랑 같이.
확실히 카메라가 잘 보이는 데를 잘 찾네.
인내의 노동이에요.
네.
인내의 노동. 그래서 귀에다가 리시버를 꽂고 음악을 들으면서,
그럼 제가 딸기 에어팟을 좀 꽂을게요.
예. 예.
아니, 형 요즘에 최근에 방송 안 했어? 많이 급한 사람처럼.
오랜만에.
아, 그래.
스트로베리처럼 상큼해 네 입술은, 스펀지 케이크처럼 푹신해 네 입술은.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좋을 수가 있니?
잠깐만. 아, 이거 또 떼버렸네.
<laughs> 잠시만. 아, 잠시만요. 자라난 새싹 뿌리 자체를 뽑아버렸는데 어떻게 하죠, 이거?
이제 그렇게 되는 경우는 벌써 한 6, 7천 원 날린 거예요.
아, 진짜요?
예, 예.
이건 진짜 죄송스럽게 생각해야 돼.
아. 아이고. 아, 왜 이러냐, 진짜. 아, 진짜 가만히 있어.
이거 이번에 8,000원, 아니야, 한 18,000원치를.
아니야, 두 개 있는 거.
사장님 점점 표정 어두워지시는데
예, 점점, 점점 심각해지는 부분이에요.
점점 심각해져요.
죄송합니다. 진짜, 진짜 집중해서 하겠습니다.
예.
저는 진짜 오늘 되게 한껏 기대하고 왔었는데 문규가 이게 논산 근처에 또 PC방도 있고 막 노래방도 있고 다 찾아놨다 그래서 이런 데인지 모르고 왔는데. 아, 네, 사장님 너무 좋아요.
고생했으니까 우리가 맛있는 저녁 대접할게.
뭐 했어? 준비해놓은 게 있어?
원하는 걸로.
고기면 고기, 뭐 어떤 거든 다 돼요.
그 예슬이 먹고 싶은 걸로 먹자.
오케이.
나는 프랑스 꼬르동베뇽 학교 출신.
아, 그럼 또 자녀분이 또
아, 백반?
그러면 저기 아버님만.
오셔야 되잖아. 그럼 진짜 육류 쪽으로 갈 수 있어, 오늘 고기 쪽으로?
아, 육류 쪽으로.
아니, 그거는 우리 감독님한테 카드가.
아니, 맛있는 요리를 준비를 한 거야.
감독님 여기 오늘 한우 먹고 싶다는데요. <laughs> 메스래.